지금 바울은 그 혈통적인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해서 자동적으로 택함 받는 게 그게 아니더라. 그러면서 이제 이삭과 이스마엘 그리고 또 야곱과 에서를 예를 들어 설명하면서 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에 대해서 강조를 합니다. 구 장 칠 절에 보니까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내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또 십삼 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신 것 같으니라. 아마 이런 말씀을 딱 대하면은 즉각적으로 마음에 드는 반발심이 있습니다. 아, 이삭만 택하시고 이스마엘을 택하지 않으신다면, 또 야곱만 택하시고 에서는 택하지 않으신다면 이거 불공평한 거 아닌가? 십오 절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이 말씀은 그 구약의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구 절 말씀을 인용한 내용입니다. 홍해를 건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 광야길에서 시내산에서 그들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섬기는 그런 죄를 범합니다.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요, 지금 지도자 모세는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으러 가 있는 상황인데, 여러분 아시지만 십계명 중에 제일 계명이 뭡니까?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 이 계명이 뭡니까? 우상을 만들지 말라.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 계명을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모세에게 주시는 상황인데, 바로 산 밑에서 이런 짓을 지금 저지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하나님께서 진노하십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 절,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둘 다 택함 받아 자격이 있는 사람인데 그 중에 하나만 택하고 하나는 버리셨다면 당신들 말이 맞다. 그러나 금송아지 사건을 통해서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이 그들을 건져주지 않으신다 해도 아무도 할 말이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임해서 그들 중에 일부를 구원해 주셨다면 이걸 가지고 불공평하다고 말할 수 있느냐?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육이오 전쟁이 터지고 전쟁 고아가 막 양산이 돼가지고 그때 뭐 고아원마다 그냥 막 수용, 더 이상 수용이 어려울 정도로 넘쳐났다 그러는데, 아, 어느 후덕한 부부가 참 고아원을 방문해서 그 중에 참 불쌍해 보이는 한 애를 집으로 입양을 시켜가지고 그렇게 양자 삼아 줬는데, 이 양자 삼은 아들이 그 아버지한테 늘 불만이 많은 거예요. 응?
왜 나만 구해주느냐고. 지금 여전히 나랑 절친했던 내 친구는 고아원에서 그런 열악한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리고 또 다른 내 친구 하나도 거기서 지금 얼마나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데 왜 우리 주인은 이렇게 불공평한 것이야? 그렇게 하면서 입양된 그 아들이 그 자기 고마운 아버지에 대해서 늘 그렇게 원망하고 불평한다면 이게 정당한 이야기입니까? 바울이 가지고 있는 큰 전제가 뭐냐 하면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래서 이삭이 이스마엘보다 뭔가 더 자격이 있어서 구원을 해준 거 아니다. 야곱이 에서보다 뭔가 하나님 보시기에 특출난 뭐가 있어서 그를 택해 준 거 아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런 맥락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두 가지 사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하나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는 나 자신에 대해서예요. 자, 첫째로요, 하나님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존재를 신뢰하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시려면 하나님의 존재를 신뢰하신다, 해야 된다. 가까이서 저를 잘 안다고 하시는 분이 얼토당토 안 한 걸 가지고 오해를 하시면 그때는 제가 상처를 받더라고요. 나를 저렇게 모르나? 내가 저렇게 몰상식한 짓을 한다고 그걸 믿나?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걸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다가 제가 이걸 접목을 해보니까요, 여기 초신자, 금방 예수 믿고 하나님이 누군지 잘 모르신 분이 하나님을 오해하시면요, 하나님도 그 이해해 주실 것 같아요. 아이고, 제가 아직 그 날 잘 모르니까 저러나 보다. 그런데 모태신앙에다가 장로에다가 심지어 신학까지 했다는 목사가 하나님에 대하여 뭐 오해하고 그러면요, 그 하나님 굉장히 서운하실 것 같아요. 바울은요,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난 이후로 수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하나님의 존재를 신뢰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존재를 신뢰하니까 사람들이 몰라서 오해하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생각의 여지 없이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 아니다. 여러분의 신앙 단계는 어느 단계쯤 와 계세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존재를 신뢰하는 이 바울의 단계까지 가시려면요, 우리도 바울처럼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신뢰를 많이 쌓는 일들을 경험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은 바울이 자기 동역자 실라와 더불어 가지고 이제 빌립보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요. 사실 원래 그들이 그, 그쪽으로 가려고 했던 게 아니에요. 원래는 이 비두니아라는 지역으로 가려고 했는데 성령님이 못 가게 막으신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계획을 바꾸어 가지고 이제 마게도냐로 향했는데 그 첫 관문이 빌립보예요. 그런데 자기들은 이쪽으로 가고 싶었는데 하나님이 막아서 일로 갔던 첫 관문에서 문제를 만나는 거예요. 엄청 두들겨 맞고 고난을 받고 그 감옥에 갇히는 가슴 아픈 일을 당합니다. 자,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그 너 빌립보 지역으로는 가지 마라 그랬는데 불순종하고 우겨서 이런 일을 만나면 그게 승복이 되잖아요. 아, 그때 그 말씀을 들을 걸. 이건 반대예요. 아, 내 이럴 것 같아서 이쪽에 안 가려고 그랬는데, 여러분 같으면은 또 저 같으면은 감옥에서 밤새 원망했을 것 같아요. 그날 밤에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보인 태도가 어떤지 아십니까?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을 보십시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저 감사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간수, 그 바울과 실라를 지키던 간수가 간수뿐만이 아니고 그 가족들까지 구원을 받는 역사가 사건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바울과 실라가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되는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존재를 신뢰해서 그분을 찬양했더니 이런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지는 결과가 반복되니까, 저는 오늘 여기 예배 드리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믿을 수 있기까지 여러분 삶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많은 일들이 경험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승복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 드릴 때 우리 인생에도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하나님의 주권과 관련해서 기억해야 되는 게 뭐냐? 이번엔 나 자신에 대해서예요. 나 자신에 대해서는 은혜에 대한 감격을 회복하셔야 됩니다. 고신대 우병훈 교수가 쓴 아티클에 보니까 그 헤르만 바빙크의 개혁 교의안 이 권에 나오는 내용을 인용을 하는 걸 봤는데 한번 내용을 들어보십시오. 예정은 하나님 자신의 사랑에서 나왔습니다. 만일 예정이 정의와 공로에 기초했다면 모든 사람이 구원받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정이 은혜를 따라 역사하심으로 심지어 가장 비참한 사람에게도 희망이 있습니다. 즉 예정론을 설명하는 이 글을 읽으며 이게 너무 감동이 됐던 게 딱 내 얘기네, 이게. 여러분에게 이 감격이 있습니까? 지금 우리같이 자격 없는 것들을 부여해 주시고 택해 주시는 것 때문에 하나님이 무자비하다고 불공평하다고 오해를 받아가시면서까지 우리를 선택해 주신 그 은혜에 대한 감격이요.
우리가 바울에게서 배워야 되는 게 바로 이 모습이에요. 갈라디아서 서두에 바울이 이렇게 선포합니다. 일 장 일 절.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께로 말미암은 사도된 나 바울은. 얼마나 당당합니까? 얼마나 감격이 묻어 있습니까? 그런가 하면은 갈라디아 일 장 십삼 절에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바울은요, 하여튼 뭐 틈만 나면은 그, 그 자기 험담을 자기가 들추어내는 거 아닙니까? 다른 사람이 막 험담을 해도 이게 가려야 되는 게 우리 세상의 그 처세술인데, 그러니까 왜 그렇다고요? 자기의 그 자격 없음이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이런 자조차도 택해 주시는 하나님의 택하심의 은혜가 부각이 되거든요. 이것이 드러나거든요. 여러분, 그 뇌성마비 송명희 시인 같은 분이 하나님은 불공평하다고 원망하면 그건 이해가 돼요. 그 얼마든지 일리 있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송명희 자매가 그렇게 괴로워하고 고뇌하면서 그가 결국은 발견하고 깨닫고 고백하게 되는 찬양, 그 시, 너무너무 가슴을 뜨겁게 하는 그 시가 바로 이 고뇌에서 나온 시 아닙니까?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그래서 이 자매가 눈물로 수용하며 고백하는 그 후렴의 저 가사가 이거 아닙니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여러분, 이 자매가 이 고백을 하기까지 얼마나 내적인 그 갈등과 다툼이 있었겠냐고요. 그러면서 결국 하나님을 신뢰할 수밖에 없는 많은 일들을 경험하면서, 거기에 비해서 오늘 우리는요, 여러분을 보고 저를 보면 하나님은 절대 공평하지 않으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저에게 너무 과분하게 대해 주시기 때문에 제가 하나님 공평하다 그러면 저 양심 불량이에요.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흔아홉 가지 주신 거, 그거는 눈길도 하나 안 주고 내 갖고 싶은 거 하나 아직까지 못 갖는 그것만 보면서 하나님은 불공평하시다고.
여러분, 이 송명희 시인 같은 분, 우리가 아흔아홉 가지를 가지고 있, 이분 한, 한 개 갖고 있는 형국이에요. 그 하나를 붙들고서 하나님은 공평하시다고 노래할 수 있다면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인가? 우리 삶 속에서 어떻게 하면 이 구원의 감격이 내 현실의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될 수 있게 할까? 결론을 맺으면서 욥 이야기를 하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욥 다 아시잖아요. 소문난 부자였습니다. 하나님 많은 자녀들을 주셔서 그야말로 유복한 가정생활을 영위했는데 어느 날 욥에게 재앙 같은 절망이 그에게 들이부어지는데요, 그 많던 재산과 자녀들 모두 잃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욥기를 보면요, 욥기는 욥기 삼 장부터 삼십칠 장에 이르기까지 욥의 항변 하나예요. 이 고통의 이유라도 좀 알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 이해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도대체 내가 왜 이런 고통을 당해야 되는지 이유라도 좀 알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삼십팔, 삼십칠 장까지 하나님께 항변을 하는데 드디어 삼십팔 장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욥이 뭘 기대합니까? 내 질문에 답을 주러 오셨나 보다. 그런데 하나님이 참 이상하게 접근하시는 거예요. 욥은 지금 자기가 던진 질문에 하나님이 답을 주기를 기대하는데 엉뚱하게 도로 하나님이 되물어 질문을 던지시는 거예요. 그것도요, 막 속사포처럼 욥에게 질문하시는데 놀랍게 삼십팔 장 사 절부터 사십 장 초반까지 하나님의 질문이 들이퍼부어져요. 뭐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욥에게 던지신 첫 마디가 이랬습니다. 욥기 삼십팔 장 이 절 삼 절을 보십시오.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아, 지금 욥이 하나님이 대답해 달라고 그랬는데 네 대답해봐라. 그리고는요, 하나님의 이 속사포 같은 질문들, 막 욥이 정신을 차릴 수 없는 질문들을 보십시오. 첫 질문이 이겁니다. 욥기 삼십팔 장 사 절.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너 어디 있었느냐? 어디 있었느냐? 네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팔 절. 바다가 그 모태에서 터져 나올 때에 문으로 그것을 가둔 자가 누구냐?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 누가 사람 없는 땅에 사람 없는 광야에 비를 내리며 황무하고 황폐한 토지를 흡족하게 하여 연한 풀이 돋아나게 하였느냐? 비에게 아비가 있느냐? 이슬방울은 누가 낳았느냐? 얼음은 누구의 태에서 났느냐? 공중의 서리는 누가 낳았느냐? 막 하나님이 이런 식으로 질문을 막 들이퍼붓고 계시는 거예요.
집에 가셔가지고요, 이 쏟아지는 하나님의 질문 한번 분석해 보세요. 주제는 딱 하나예요. 나는 너와 같은 인생이 아니다. 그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감당할 수 없는 질문을 들이퍼부어, 퍼부으시는데 그것을 겪은 욥이 또 우리 생각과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욥이 이렇게 말합니다. 욥기 사십이 장 오 절 육 절. 그 퍼부어지는 질문을 다 듣고 나서요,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승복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가능했느냐? 욥은요, 여전히 자기가 당한 고통의 이유를 알기를 원했지만 안 가르쳐 주셨어요. 욥은 여전히 내게 왜 이런 아픔이 찾아왔는지 여전히 몰라요. 그런데 자기가 원하는 시원한 답은 비록 얻지 못했지만 욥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자신의 그 준엄하심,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 그 놀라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깨닫게 되니까 모든 문제가 다 해결이 되더라는 거예요. 비록 욥이 여전히 왜 내게 이런 아픔이 왔는지, 내 상황과 환경은 왜 이런 고통으로 몰려가는지 오리무중이지만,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만드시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이 내 아픔을 알고 계시다는 그 하나만으로 다 치유가 돼버리는 거예요. 먼지 같은 이 우주 앞에 먼지 같은 우리 이 존재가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다 알아서 믿을 수는 없지만, 다 납득이 되고 다 이해가 되고 그렇게 살아갈 수는 없지만, 창조주 되신 하나님이 여러분 삶 속에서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쌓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드리고 자격 없는 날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와 감격이 넘치는 그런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